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은 일 절에서 칠 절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팔 절에서 십삼 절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 십사 절에서 이십 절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지금 온 세상은 동방에서 일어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정복당했습니다. 바벨론 왕 앞에 무릎 꿇은 모든 나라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누가 바벨론을 일으켜 열국을 그에게 넘겨주었느냐? 그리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 여호와니라. 내가 이 모든 일을 처음부터 계획하고 이루었다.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여러 나라들은 바벨론의 침략 앞에서 자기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더욱 의지합니다. 적의 공격에도 쓰러지지 않도록 자기 손으로 못으로 박아 단단히 고정시킨 우상들이 어떻게 자기들을 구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의 종, 나의 벗으로 택하셨습니다. 바벨론을 들어 온 세상을 치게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들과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고 계시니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그들을 치던 나라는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과 벗을 위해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너를 붙들고 있고 도와줄 것이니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지렁이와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날카로운 타작기계처럼 삼으셔서 모든 나라들을 그 앞에서 겨와 같이 지푸라기와 같이 날려버리실 것입니다. 그날의 이스라엘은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자랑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메마른 광야 같고 헐벗은 산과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샘이 솟아나게 하시며 수많은 나무들을 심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폐허를 옥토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깨닫고 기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